걷는 길을 만들어 가시는 내 남편님. 눈신발 신고 지나간 길인데 뭘 구경하겠다고 저쪽으로 오신 것일까요? Wohin gehst du? Willst du schwimmen? 일단 이 길을 따라가면 호수가 나온다는데 어떤 호수가 있을지는 가보시죠. Grüß Gott, grüß Gott. Ja, super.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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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우와. 나무에서 떨어진 눈 때문에 홈들에 눈이 들어가서 볼록볼록해요. Grüß dich. 동네 사람들이라서 만나면 얘기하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여기도 눈이 떨어져서 힘들어요. 그렇게 두 개 파인홈을 따라 쭉 가면 되는데 이 파인홈이 편편한 게 아니라 중간에 눈이 떨어져 있으면 볼록하거든요. 그러면 벌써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특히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 양쪽 발에 밸런스를 그대로 두고 내려가는데 여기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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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와. 아우, 여기 너무 큰데? 어쨌든 저기는 무슨 길인공? Ich denke, hier ist See, Baby. See kann man unter fahren. 여기 호수를 중간에 두고 한 바퀴 돌게 돼 있거든요. 할머니가 우리가 이거 빼먹고 안 돌까봐 가시지 않고 뒤돌아서 우리를 한참 보셨어요. 오버트라운의 숨은 곳을 찾았습니다. 여름에 오면은 산책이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이곳이 목장지대라면은 못 들어올 수 있고, 이곳이 길이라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 수도 있고. 근데 사실 여기는 옆에 할슈타트도 있고 뒤쪽에 다크슈타인도 있고 해서 관광객들이 하룻밤 머물기는 하는데 그렇게 이 동네에서 볼거리를 찾는 동네는 아닌데 그래도 겨울에 노르딕스키 신고 이렇게 돌아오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 여기가 호수 같은데 지금 얼어가지고 얼고 눈이 쌓여서 그냥 땅같이 보이는데 여기가 호수 같고 저는 남편이 있는 데까지 이 작은 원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셨지? <laughs> Grüß Gott! Grüß Gott! 아우 아우 아우! <laughs>
Eine Runde nicht fahren.
Ja, ich möchte eine Runde jetzt. 작은 호수를 한 바퀴 도는 영상입니다. 이 호수가 어떤 풍경인지 얼마나 큰지는 사실 지금은 확인이 불가능하고요. 나중에 날씨가 풀리고 봄, 여름, 가을 그래 한 번 더 와봐야 되겠네요. 여기는. 그래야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차를 타고 좀 나와서 노르딕스키 타는 거는 시아버지가 활동적이어서 시아버지를 <laughs> 모시고 와도 되는데 집에서 1시간 반 걸리거든요. 같이 차를 타야 되는데 <laughs> 시아버지가 말씀을 너무 많이 하세요. 거의 시어머니랑 막상막하로 말씀을 많이 하셔서 같이 차를 타면은 사실 남편이 좀 피곤해요. 그냥 여유롭게 와서 노르딕스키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왕복 3시간을 아빠가 뒤에 앉으셔서 계속 말씀하시면은 맞장구라도 쳐야 되는데 <laughs> 그게 사실 운전하는 사람한테는 스트레스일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몇 번 남편한테 우리 아빠도 모시고 가자고 얘기는 해봤는데 <laughs> 남편이 대답을 안 해요. <laughs> 자기 아빠인데도 <laughs> 같이 다니긴 피곤한가 봐요. 시어머니라도 같이 가시면 시어머니, 시아버지 두 분이 뭐 주거니 받거니 하시면서 뒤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시아버지 혼자 뒤에 타시면은 계속 우리가 앞에 앉은 우리가 맞장구를 쳐줘야 되니까 그게 또 모시고 가는 입장에서는 스트레스 풀라고 스키 타러 나왔다가 시아버님 모시고 오며 가며 스트레스 받는 환경이 될 수도 있어서 그런지 남편이 아빠 모시고 갈까 그러면 아예 대답을 안 해요. 들은 채 만채.
Na, jetzt machen wir ein paar Runden hier.